2024년 7월 21일입니다. 향동 사무실인데 몇 번 말씀드렸지만은 토요일, 일요일은 에어컨이 안 나옵니다. 지금 소음 들어가고 있는 업소용 2만원짜리 선풍기. 근데 그나마 역할을 하네요. 우리 이 정도는 아이고, 괜찮죠. 이 정도도 더 펄펄 끓는 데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지극히 만족하면 위태롭지 않다. 저의 인생관 중에 하나입니다. 지족불태, 도덕경에 나오는 말이라고 합니다. 지극히 지자, 만족할 족자, 아니불 위태로울 태, 지족불태. 지극히 만족하면 위태롭지 않다. 이게 이제 이방원이한테 아들을 넷이나 잃은 민제, 장인이죠. 그러니까 이제 왜 개기지 않느냐라고 할 때 그 장인한테, 이방원이한테, 태종한테 민제가 하는 한 말입니다. 이라고 합니다. 지족불태. 지극히 만족하면 위태롭지 않다. 집안만 살려다오. 근데 겨우 집안은 살았지만 제가 또 하나는 이제 박시제중. 이건 논어에 나오는 겁니다. 박, 넓을 박. 그러니까 우리가 박하다고 하는 것은 이 뭐라고 하나, 아주 얇던. 근데 얇을 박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원뜻은 넓게 시, 베풀시, 넓고 얕게 흩으면서 베풀 때 가진을 할지 대중중 아니면 이게 중자가 이제 우리가 말하는 무리중, 다스려진다. 무리가 다스려진다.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치인이라든가 아니면 뭔가 그걸 가진 사람들은 편을 먹고 누구한테 무엇을 더 많이 해주고, 그럼 분명히 부정이 생기는 거죠. 넓고 얇게 박시, 넓고 얇게 베풀 때 이 정치 논어가 그거지. 박시제중. 근데 그거 말고도 또 이제 말하자면 그런 얘기도 있죠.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베품이라고 하는 것은 지식의 베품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재물의 베품일 수도 있고, 이런 거. 그것이 박시돼야 된다. 넓게, 얇고 넓게. 지식이란 것이 그렇게 쓰여져야 되는 것이고. 아무튼 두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족불태 박시제중. 제가 이 한국학중앙연구원, 예전엔 정신문화연구원이었죠. 한국학중앙연구원에서 사서 배울 때 논어를 제일, 제일 집중적으로 배우는데 논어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공자님 말씀이 공자님 말씀. <laughs> 공자님 말씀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으니 <laughs> 좋은 말씀입니다. 근데 그리고 도덕경이라고 하는 아주 좋은 말씀입니다. 박시제중을 왜 얘기했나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 아는 뭐 법대 교수님이 한 분 계신데 지금은 사실은 뭐 이제 거의 은퇴하셨 아는 본인의 제자 그 뭐 중에 한 사람이 경찰 시험을 봤나 봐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있다가 뭐 사실 뭐 그 정도는 다. 근데 이제 아니 뭐 사실 1차 필기야 뭐 체력이야 뭐. 근데 계속 면접에서 세 번을 떨어졌다는 거예요. 이제 그 본인도 답답했는지 교수님한 뭐 이게 지나가다가 뭐 물었는지 아니면 뭐 다시 공부하다가 이제 물었는지 그런데, 근데 또 그분은 또 저를 또 개인적으로 알고 계시니까 연락을 오셨죠. 그래서 이것저것 오랜만에 또 안부도 묻고, 뭐 보안 사항 때문에 말씀을 깊이 못 드리지만 사실 뭐 보안일 것도 없지만 몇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뭐 전과가 있거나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 예전역에. 그러면 두 번째, 심리검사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말하자면 인적성 검사, 인성적성 검사를 하는데 지금은 비슷합니다. 50점이 필기고 20점이 체력이고 20 몇 점이 25점 정도, 20점이 면접입니다. 5점이 자격증이고.
근데 인적성 검사는 카운트가 안 됩니다. 그런데도 이제 인적성 검사를 가지고 면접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서 면접관이 당연히 그걸 물어보죠. 그건 뭐 또 이건 뭐 당연히 경찰 시험 그 공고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심리적으로 공부는 잘하는데 무엇인가 심리적으로 인성적성에서 뭐 튀는 게 있을 수 있다. 그러면 사실은 여러 면접관 세 번이나 떨어졌으면은 적어도 이제 같은 시험이 아니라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저기 지방청에 공채 하나, 이쪽에 경찰 뭐 특채. 경찰 특채는 별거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학점만 따서 이렇게 저기 복수 전공하면 금방 되는 거예요. 무슨 별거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예를 들면 백일 경비단 같은 데죠. 뭐 이렇게 한, 그러면 기본적으로 세 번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죠. 다 떨어졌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그 저기 면접관들이 바보들이 아닌 이상 기본적으로 심리적으로 인적성 검사에서 뭔가 튀는 게 있을 수 있다. 근데 그것도 좀 웃기는 거는, 그러면 면접학원에서 이미 똑같은 인적성 검사를 미리 해봤을 거란 말이에요. 요즘 다 면접학원 다 그거 합니다. 아니 경찰에서 하는 인적성 검사 PAI, PAI나 뭐 인적성 검사 그거 경찰만 합니까? 똑같이 해보고 점수가 나온 것 같고 보고 별거 없네? 이랬을 거란 말이에요. 거기서 문제가 있으면 학원에서 가르쳐 줬겠죠. 이거 당신 이거 인적성 검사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회피할 방법을 가르쳐 줬는데 그것도 아니라고 하면, 그래서 회피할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도 이상하지만 어쨌든 뭐 면접학원이라는 게 노량진에서 성업하고 있고 노량진만 성업합니까? 대전도 있고 뭐 목포도 있고 부산 다 성업하는데 그거야 뭐 지가 돈 들여서 하면 되는 건데 그게 만약에 아니라고 하면 그것도 아니야. 그러면 이게 선천적으로 아니면 뭔가 성격적으로 얼어버리는 애들이 있습니다. 면접 짱만 들어가면 얼어버리는 거예요. 말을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근데 나오면은 막 제작자 잘 떠들어 뭐 그렇고 이런 경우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또 본인이 알 거란 말이에요. 어? 내가 얼어버려. 그럼 그건 물어보지도 않았겠죠. 자기가 그걸 준비했겠죠. 또 하나는 반대. 근데 이런 건 이제 모르는데 이제 반대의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경우죠. 지가 되게 권위적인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뭘 모르냐면 이런 경우죠. 보니까 자기는 그래도 군대를 갔다 왔지만은, 아니, 뭐 군대가 안 갔다 온 사람도 요즘 뭐 저기 경찰 시험 보는 사람 중에서 군대를 안 갔다 와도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사실 뭐 다른 쪽으로 컨퍼 하면 되니까. 근데 가끔 딱히 뭐 그런 문제도 없어요. 이것은 뭐 근데 다 대부분 갔다 오고. 근데 문제는 안 갔다 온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군대를 특별하게 갔다 온 사람들, 예를 들면은 장교로 갔다 온 사람들이라든가 아니면은 그런 사람들 있죠. 특수부대 같은데. 그러니까 대단히 뭐라고 하나, 권위적이, 뭐 이걸 권위적이라고 하면 좀 묘합니다만 간혹가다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이 사람이 순경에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자기는 장교로 몇 년 있었단 말이에요. 적어도 뭐 3년 넘게 있었던 사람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내가 그래도 중위, 대위 아니면 뭐 이런 대로 3년이면 3, 4년이면 중위까지는 하죠. 대위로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중대장까지 할 수도 있죠. 경우에 따라서는. 경례받고 야, 그 반말하면서 지휘하고 그런 건데 거기에 말등 박는 것도 아니고 나와갖고 순경부터 맨 밑에부터. 문제는 이러다가 이제 충돌이 난단 말이에요. 이게 본래 자기보다 선임은 자기보다 나이가 훨씬 어린 뭐 여경이거나 아니면 나이보다 훨씬 어린 스물 몇 살짜리야. 자기는 나이가 지금 서른이 넘어가는데 30대 초중반인데 마흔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순경시험도. 근데 한 7, 8살 어린애가 자기보다 선임이야. 그러면은 이게 난감하거든요. 그럼 여러분이는 어떻게 계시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어떤 사람은 보통 대부분은 아, 잘하겠다고 하고 다 문제가 없다고 하고 그러는데 딱 봐도 좀 분위적인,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뭐라거나 참. 그러니까 이제 면접이 떨어지는 것도 세 번이나 연속 떨어지거나 네 번 연속 떨어지면 사실은 좀 난감하죠. 근데 저는 이제 그런 면접을 거의 10년 넘게 경찰 면접을 해온 사람이니까 대략 뭔지는 알 것 같습니다. 대략 얘기만 들어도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럼 선택의 기로에 있는 거죠. 어쨌든 본인이 본인의 어떤 면접의 취약점을 파악해서 바꿔야 되지만 끝내 못 바꾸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면접에서 7번 떨어진 사람도 봤습니다. 왜 그게 긴 기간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잘 보세요. 1년에 경찰 시험을 볼 수 있는 게 합법적으로 100일단 아니면 일반 시험, 특채 3번 볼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한 번 더 볼 수 있지만 다 3번 정도. 그러면 똑같은 게 반복되면 한 번 더 볼 수 있죠. 격년제 특채하는 게 또 있습니다. 그러면 2년에 한 7번 정도 볼 수 있는 겁니다. 다 붙는다고 생각하면 2년 동안 필기 다 붙고 다 떨어졌다는 거예요. 저기 면접을. 그럴 수 있어요. 진짜. 그런 경우도 있죠. 저는 제가 기억으로는 한 3년, 그러니까 그건 본인이 얘기한 거예요. 3년 정도인데 7번 떨어졌다고 하는데, 그 다음 그 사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거죠. 근데 이제 개 중에서 한 2번 떨어진 면접 떨어졌다가 세 번째 붙은 애가 중앙경찰학교에 가서 내가 저기 수사 관련된 강의, 프로파일링 수사 관련된 강의하는데 딱 걔들하고 얼굴이 <laughs> 이제 쉬는 시간에 나와갖고 그러더라고요. 저. 근데 뭐 아니야, 뭐 쉬는 시간에 이제 이런저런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자기도 알았다는 거야. 자기가 왜 면접이 떨어졌는지를 몰랐었는데 첫 번째 면접 시험 떨어지고 몰랐었고 했는데 엉뚱한 거 했는데 두 번째 떨어진 다음부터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붙은 거죠. 스스로. 그러니까 남자들은 그럴 수 있어요. 자기가 진짜 나름 이게 그 군대식의 문화에 묻어갖고 권위주의적인데 그것을 못 느끼는데 면접관은 사실은 그렇지 않은. 그럼 이건 사실은 안 맞는 거죠. 그런 경우도 있고, 뭐 근데 사실은 별의별 사례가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여기서 딱 뭐라고 말씀드리지는 어렵습니다. 근데 그 여러 가지 이제 사례를 말씀드렸죠. 이런저런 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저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뭐 사실 뭐 우리가 뭐 면접이라는 게 일반론이 있으니까. 근데 구체적으로 뭐 뭘 물어보는지 이런 거는 절대 말씀 못 드리는지만 그건 이제 당연히 이건 뭐 얘기하면 안 되죠. 근데 분위기, 어떻게 면접에 임해 이런 거는 금방 이런 건 얘기해 줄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런 거죠. 이게 결론은 이거죠. 더 해야 되느냐? 답은 나와 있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7번 떨어진 사람도 있다고. <laughs> 중간에 그만두는 것도 이상하죠. 근데 사실은 비슷한 시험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검찰 사무직도 있고, 공안직도 있고, 구급 행정직도 있고, 비슷한 과목을 보는 게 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경찰이 안 돼도 상관없어요. 경찰이 안 됐다고 해서 실패한 인생입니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면접이라는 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착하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고 이것은 안 맞는 것일 수도 있는 거예요. 경찰이란 직군에 얘가 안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거를 면접관들이 잘 체크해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오히려 그분은 고맙다고 해야죠. 그러니까 이 적성이 안 맞는데 거기서 일하다가 다치기라도 하고 아니면 뭔가 문제가 생겨서 법적인 문제가 생겨서 그러면 사실 인생을 더 낭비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오히려 그건 떨어지기도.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다 떠나서 가장 문제는 저는 그거라서 면접학원에 있는 면접학원장들이나 강사들이나 이런 소위 그런 걸 해놓은 애들이 정확히 얘기를 안 해줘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뭐냐? 사실 딱 봐도 이 면접하는 애들 지들도 알잖아요. 그 정도 면접학원장이나 면접학원 강사하는 애들 그걸 모르겠습니까? 얘는 사실은 이거 말고 공안직이나 그거 가십시오 라고 진작에 했어야 돼요. 근데 이제 한 번 떨어지고 두 번 떨어질 때, 아, 이거 조금만 더 해보시라고. 아, 조금만. 어? 그러면 자기들은 돈을 벌지만 이 사람은 인생을 망칠 수도 있죠. 1년 더 하다가. 요새 들어서 더더욱 면접 재수생들이 많이, 재수 사무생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제 느낌으로는. 왜냐하면은 실제로 여러분이 경찰 시험 같은 경우를 보시면 문제은행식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어느 정도 공부한 애들은요, 어느 정도 공부한 수험생은요, 성적이 일정 수준에 올라간 사람들은 필기는 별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더 할 것도 없어요. 이게 무슨 옛날에 사시를 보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 7급이나 5급 이런 것도 보는 거 아니에요. 9급이에요, 9급. 그럼 나올 게 뻔해요. 문제은행은. 그리고 방향도 딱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이제 인생을 공무원 시험으로 그래도 뭐 공무원이니까 하여튼 그거를 좀 제대로 얘기해 줄 수 있고 또 이제 인적성 검사 나오면 제대로 평가해 줄 수 있는 그런 학원을 물론 자기가 선택이죠. 안 그렇습니까? 자본주의 시대에 직업 선택의 자유가 있는데 뭐 면접 학원을 가든 말든 그건 자기 선택이고 그 조언을 듣든 말든 그건 자기 선택이지만 좀 안타까운 것들이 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답을 드린 거는 그런 거죠. 제가 뭐 문제가 어떻게 나온다 그런 얘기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정확히 본인을 판단해 보시라.
자기에 대해서. 즉 인적성이라든가 어떤 그 부분에 대해서, 아니면 이 면접을 할 때 정확히 기억을 해내갖고 그것을 정확히 면접 선생님들한테 토해내갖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떨어졌더라. 그럼 그걸 정확히 직접 사람 앞에 두고 자기 한 걸 그대로 기억해서 해봐요. 그러면 리뷰가 나올 거예요. 평가가. 그러면 이제 영 고칠 수 없는 거나 아니면 이거는 그런 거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면접 재수생 삼수생이 나옵니까? 사실은 면접 재수 삼수도 이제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면접 시험이라는 게 패스 홀드가 아니라 이들 진짜 변별력이 생기는 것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면접이 떨어졌다고 이상한 사람이라는 게 아니라 면접을 보고 자기보다 조금 더 면접 본 사람, 더 잘 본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운이 좋았으면 붙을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런 거를 정확히 판단해 줄 수 있는 그런 면접 학원을 좀 찾아야 되는데, 하여튼 그런 얘기를 하면서 옛날 생각도 나기도 하고, 어쨌든 이거 들으시는 수험생 혹시 있으시면 파이팅 하시기 바라고, 뭐 이걸 들으시겠습니까? 제가 예전에 M장기획이랑 말씀 잠깐 드린 것처럼 혹시 무료 특강을 하게 되면은 그런 건 돈 받고 안 됩니다. 그건 이제 사적 이익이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무료 특강이라도 하게 되는 기회가 되면은 또 그런 말씀 잠깐 드리도록 할 기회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더운 날 공부하시느라 고생하십니다. 파이팅 하시고, 저도 수험 기간이 있어갖고 전 직업을 여러 번 옮겨봤잖아요. 어려우면 압니다. 뭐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하는 수밖에. <laughs> 자, 이건 범죄 같은 건 아닌데 장애 판정 기준이라는 것 때문에 여러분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여러분 선생님들이 써주시고 그랬잖아요. 저도 이제 뭐 고등학교 생활 띄워보면은 대부분 어떻습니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죠. 그죠? 나쁜 얘기 해주시는 고등학교 생활기록부는 저는 못 봤어요. 물론 요새는 달라질 수 있죠. 왜냐하면 생활기록부라는 것이 지금이랑 이제 대학 가는 거 이런 거 많이 돼 있으니까. 근데 이제 이 사례는 무슨 사례냐면은 어떤 어머님이 계신데 고3 때 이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마 어렸을 때부터 지적장애가 있었나 봐요. 근데 이제 그 지적장애가 이제 경계선 좀 왔다 갔다 하다가 조금 넘어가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적장애인으로 이제 등록을 했어야 되는데 부모 마음으로 어렸을 때 그래도 일반 학급에 가서 잘 적응하기를 바랬는데 사실은 부모가 욕심인 거죠. 왜냐하면 이런 애들은 그 다른 애들이 먹잇감으로 금방 해서 왕따시키고 굉장히 괴롭힘을 많이 합니다. 근데 부모 마음도 다를 수 있죠. 근데 19살 넘고 어쨌든 이렇게 되면서 근데 본인이 이제 성인이 되니까 그 아이가 성인이 되니까 부모가 이제 어떻게 돌봐주기가 힘들잖아. 그러니까 이제 장애인으로 등록을 신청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생긴 거죠. 분명히 의사 진단서도 그렇고 소견서도 그렇고 분명히 얘는 지적장애라고 전문의 소견서 나왔는데 문제는 국민연금공단 같은 데서는 장애 판정을 서류로 하는 거예요. 서류 무슨 서류냐면은 생활기록부를 보는 거예요. 이게 뭐지? 아니, 전문의의 소견서에는 지적장애가 맞다고 하고, 그리고 그러면 그게 판단이 안 들면 아니 직접 불러다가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자기들이 못하면은 전문가의 어떤 걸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생활기록부를 보고 아니라고 지적장애 등록을 안 받아준 거예요. 소송을 냈죠. 결국은 이제 지적장애 등록을 이제 하게 됐는데, 참 국민연금공단이 너무 이게 좀 허술하게 하는 것이 아니냐. 아니 실제로 이제 그 진짜 허위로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면은 명확하게 복수의 어떤 전문의한테 소견서를 받든가 전문가한테 받아요. 사실은 뭡니까? 등록해주기 싫은 거죠. 돈이 나가니까. 참 별의별 일이 다 있습니다. 어쨌든 등록돼서 다행이고 소송까지 갈 일은 아닌데 좀 너무했던 것 같아요. 국민연금공단이. 사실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스포츠 릴센터하고 약간 그 인연이 있을 뻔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근데 이제 지금 손웅정 씨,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씨와 관련되고도 그렇고, 실제로는 이제 김포 FC 유소년 축구단에서 사실은 죽은 아이 그 폭력 때문에 근데 사실 이런 스포츠계의 인권 문제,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죠. 아니, 손웅정이라는 사람이 그 정도 얘기 못했냐. 왜냐? 아니, 그 정도 뭐 축구 선수가 되려면 강한 멘탈이 필요하고 욕도 좀 할 수 있지 뭐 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우리 사회에 만연돼 있는 거죠. 제가 깜짝 놀란 거는 국가대표 선수들한테 파리올림픽 가기 전에 해병대 캠프를 들어간 거예요. 야, 대한체육회장 저 새끼 저거 되게 해병대 캠프 좋아한다. 아니, 해병대 캠프는 군인이잖아요. 그냥 예능이잖아요. 국가대표의 종목이 다르고 그 사람들의 역량을 하는 게 다 다른데, 뭐 그러니까 이제 정신력을 키워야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옛날에 소위 말하는 헝그리 정신으로 욕먹고 매맞고 하면서 했던 게 대한민국 그 시대는 지난 거 아닙니까? 이미 30년 전에 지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뭔가 빡세게 해서 크게 이런, 사실 그런 구기 종목이, 아니 그 종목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요새 같은 경우 그게 통합니까? 그 종목에 맞는 창의적이고 그런 어떤, 그러니까 국가 체육이라고 하는 일제시대 때, 그러니까 독재시대 때 그 방식을 아직까지도 머릿속에 넣고 있는 체육 지도자들이 한둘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러니까 대한체육회장 같은 놈들도 역시 해병대 캠프로 메달 따야지 막 이런 꼴값 떨고 있는 거죠. 선진국형의 어떤 이 합리적 과학적 체계적인 형태의 스포츠 심리와 스포츠 교육, 이게 뭐 30년이 됐는데 우리는 이 30년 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뭐 아시다시피 철인 3종 경기에 그 여자 선수 기억나시죠? 최숙현 선수, 또 심석희 선수부터 시작해서 아직도 우리 사회에는 그런 권위적이고 아주 그냥 전근대적인 꼴통들이 지배하는 그런 문화가 아직도 언제나 이렇게 변할까요? 좀 갑갑해서 한 말씀 드려봤습니다. 사실 요번에 이제 홍명보 문제도 저는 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뭐 저는 기본적으로 홍명보 <laughs> 그러니까 뭐 잘해내길 바라지만은 아직도 옛날 방식의 습성에 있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느낌들. 예. 자, 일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